오늘 이 섬유업계가 서로 간의 만남과 소통을 가질 수 있게 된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저희 섬유업계가 다시 부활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시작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들.
왜냐하면 그런 트렌드를 파악하지 못하면 살아남기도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저희가 보통 이 마켓 인텔리전스 동향을 파악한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시...
경상 면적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약 한 삼천만 톤 정도의 양이 유지가 되어지고 있습니다. 앞서 그 한 부장님께서 이제 그 면화 가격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말씀을
혹시 뭐 이 비즈무역과 휴니스에 던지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?
근데 아직은 뭐 아시다시피 국내 시장도.
그 앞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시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.
이제 벤더 자체의 사업 구조가 좀 문제가 됩니다. 예.
그, 이 발표자께 뜨거운 박수 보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